소녀는 거대한 뱀과 함께 놀며 그것을 반려동물처럼 여겼다. 그녀의 이빨은 매우 단단해서 식탁에 물고 매달려 그네처럼 흔들릴 수 있었다. 배고플 때는 나뭇가지를 간식처럼 갉아먹기도 했다. 그녀의 매력에도 불구하고 양아버지는 그녀와 형제자매들을 없애려 했다. 그는 차를 철로 위에 세우고 길가에서 책을 사는 척하며 모든 문과 창문을 잠갔다. 그리고 9시 15분 열차가 지나갈 시간을 기다리며 시계를 노려보았다. 아이들은 그의 사악한 계획을 알아차리고 스스로 탈출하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선로를 바꿀 수 있는 레버를 발견했지만 너무 멀리 있었다. 그러자 큰 누나는 밧줄을 뜯어내고 좌석에서 스프링을 빼내어 소녀에게 자동차에 매달린 장난감을 이로 물라고 했다. 그녀는 이것들을 모아 임시 투석기를 만들었다. 아이들은 유리를 깨고 스프링을 최대한 당긴 뒤 장난감을 힘껏 날렸지만 목표에 닿지 못했다. 그들은 재빨리 장난감을 회수하고 더 큰 힘을 주어 다시 발사했다. 이번에는 장난감이 레버에 정확히 맞았다. 열차가 빠르게 다가오는 순간 아이들은 주저하지 않고 밧줄을 잡아당겼다. 양아버지는 아이들의 죽음을 기다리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지만 마지막 순간 아이들이 선로를 바꾸는데 성공했다. 양아버지가 밖을 내다보았을 때 아이들이 열차와의 충돌을 피한 것을 보고 완전히 충격에 빠졌다. 곧 아이들의 변호사가 도착했다. 양아버지는 차를 원격으로 열며 마치 잠근 적이 없다는 듯 행동했지만 변호사는 그 거짓을 간파하고 양육권을 빼앗기로 결심했다. 그러자 양아버지는 아이들이 스스로 차를 선로 위에 올렸다고 거짓말하며 그들을 즉시 막으려 했다. 그러나 변호사는 아이들을 믿고 그들을 새로운 위탁가정으로 데려갔다. 이 장면은 영화 레모니 스니켓 33개의 불운에서 나온 것이다.